핑은 뭐 원하시는 대로 뭐 선택해서 마음대로 넣으실 수 있어요. 네요, 이거, 이거 바로 라이스페이퍼 떡볶이 이거를 먼저 먹어볼게요. 야 이거 밀떡이랑 완전 차원이 다르다. 안녕하세요, 고군입니다. 오늘 아 매운 게 먹고 싶어서 집 근처에 떡볶이. 먹으러 왔어요 요게 요즘 핫한 데죠 달또기 떡볶이고 아 테이크하러 사러 가지고 왔습니다 빨갱떡 아, 나는 오징어 중간맛 제일 핫한 요 수음밥 삼천짜장도 아네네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자 이렇게 방문포장에서 2,000원 할인받아서 집에가서 먹겠습니다 날치알 곰풀 단무지 그 요거 요거는 아란치니까지 집에서 그냥 먹을 수 없죠 아란치니를 이렇게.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쿨피스까지. 자, 그리고 요, 제, 저는 오리지널 국물 떡볶이를 시켰거든요. 기본적으로 치즈에 요 안에 오뎅. 그리고, 비엔나 소세지. 그 다음에, 요, 떡볶이가, 그냥 떡볶이가 아니죠. 바로, 요새 핫하다는, 라이스페이퍼 떡볶이입니다. 얼마나 쫀득쫀득해서, 그렇게 핫할지, 먹어보도록 하겠어요. 그리고, 다... 아, 메추리알까지 들어가 있고, 토핑은 뭐, 원하시는 대로, 뭐, 선택해서, 마음대로, 넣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, 요... 떡, 오뎅, 비엔나 소세지. 엽적 당면, 중국 당면, 메추리알, 치즈떡, 고기 만두알, 치즈 추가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해서 하실 수 있고 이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이제 요 날치알 주먹밥 어 같이 세트로 한 것처럼 사이드 메뉴도 다양해요. 뭐 계란찜, 주먹밥, 찰순대, 뭐 날치알 주먹밥, 간장 계란밥도 있어요. 참치 마요도 있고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호에 맞게. 주문하시면 되고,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맛있겠다, 아 배고파 요거네요 요거 요거 바로 라이스페이퍼 떡볶이 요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엄청 쫀득한데? 야 이거 밀떡이랑은 완전 차원이 다르다 이거 맛있다 자, 그럼, 그냥 떡볶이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차이가 있네. 차이가 있어. 자, 확실히, 요 라이스페이퍼 떡볶이가 훨씬 맛있어요. 엄청 쫀득쫀득하고, 같은 소스를 해도, 이 그냥 밀떡이랑, 아, 요 쌀떡, 이 떡볶이랑은, 이 식감 자체가 다르거든요. 마란치아를 국물에 확 찍어서, 야 먹어볼게요. 음, 음. 와, 이 속이. 제가 오늘 중간 맛을 시켰는데, <laughs> 매운맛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무지도 있고, 날치알 요것도 소스에 음. <laughs> 저희 집이 떡볶이 좋아해서, 뭐, 다른 데도 많이 시켜먹었는데, 요게 왜 핫한지 알겠네. 음. 그리고 일단, 이 토핑들이, 토핑들이 상당히 다양해도 매출 잘 들어가는데 처음 봤는데 요거부터 소세지도 비엔나 소세지가 다 똑같은 거 아닌가? 아니면 왜 맛있지? 그리고 진짜 제대로는 요건 뭐야? 아 당면도 들어가 있잖아, 넓은 당면 대박. 넓은 당면 좋아, 넓은 당면 완전 좋아하는데. 자 요. 넓은 당면에다가 오아 떡볶이 당면 들어가니까 예술이네 여기에 오뎅을 말아서 그냥 뭐 맥주가 없어. 아이스페이퍼 떡이 진짜 엄청 SN에서 핫했잖아요. 실제로 이게 달떡, 달떡기에서 최초로 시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음. 진짜 쫄깃쫄깃해. 음. 매출이야? 일단, 그리고 요 세트 메뉴가 17,000원인데, 요거에뭐 날치알에 아란치아에 쿨피스에 구성도 좋고 요새 은근 떡볶이 값이 비싼데 요즘 <laughs> 가격도 착하고 그리고 이 떡볶이가 이제 완전 신세계네요. 음 진짜 맛있어요 이게 페이퍼를 돌돌돌 말아갖고 요렇게 모양이 되어 있는데 진짜 쫀득해요. 음, 맛있죠? 음, 계속 선이가.